국민 염원 외면하는 자유한국당 각성하라!
제도가 마음에 안 드시면 자유한국당 의견을 내십시오. 자유한국당 안을 내놓고 당당하게 국민에게 설득하십시오. 왜 삼십 퍼센트 득표 얻고 사십 퍼센트 의석 가져가는 게 정당한지, 시민들이 자기 하는 얘기 자유롭게 했다고 재판받는 게 왜 정당한지 시민들에게 당당히 말씀하시는 것이 제일 야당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예 논의도 못하게 테이블에 오르지도 못하게 막는 것은 하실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자유한국당 의원님들이 전향적으로 나서주시면 우리 정치 획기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입장 바꿔서 전향적으로 접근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마치겠습니다.